Falling one too many times. Feeling like it never ends. Back again, square one.
syukman TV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, 형님들.
나는 좀 그 뭐야 2층 많이 안 가고 바닥 위주로 가고 싶거든?
아니야, 우리 섰는데? 아, 아니다. 잠깐만.
저 창규 형 맞아 근데?
아, 우리 블루 맞아. 우리 블루 맞아.
아, 제가 다 끝나고 돌려드릴게요.
했어? 봐주면 줘.
봐줘요?
봐주면 줘.
봐줄게.
나 쇼핑 못 가?
기억자한 거 견제 돼, 안 돼?
네네네. 전체피 전체피.
삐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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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됐어요. 빠질게요. 없었어요. 나.
홀스나 기다려봐.
나 빠졌어요 삐롱.
홀스나?
체크돼서 빠졌어요.
홀스나? 홀스나 있다?
직업 폭대기 해줘?
어, 해줘 해줘.
직업 폭대기.
하나 나와봐.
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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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
빠지자.
빠져봐.
아, 폭 때문에 뺄 수가 없네.
그거랑 하나 엇박이다? 하나 엇박이야? 말이었어 원래.
챙겨 개피.
개피 많아.
Bomb has been planted.
나이스. 필 필 필 라스트 필 라스트 필.
아직 앞에 들어 아니야?
어, 근데 저 말할라 했는데 까비.
Red team win.
난간만 볼게요.
바로 깜빡했네.
제가 확인하던데요. 체크로.
패스.
삐롱 난간에 삐값 난간에 삐값 난간 나 삐값 있어 삐값.
체크한 거 노려볼게. 겠다.
투사 다운이야 투사 다운이야. 2층 조심 2층
바로 뛴 거지. 2층 바로 뛴 거지.
싸우면 죽었다.
오니까 그냥 살려주지 말자. 빠진다 또. 그냥 오픈해서 막을 것 같은데?
전면 클리어야. 나 녹강 들어가 있을게.
브레이크 안 맞았어.
전면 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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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플. 나이스.
A가
쇼핑 안 와?
왼벽, 야 왼벽 라플 정면 스나도 있겠다 이거.
그냥 들어가 있어.
아 뭐야, 폭 존나. 야, 폭 두 개 다 뺐다 얘네.
머리 오면 말해.
폭 없어.
머리 와?
머리만 봐 머리.
머리 온 거 아니야? 패스 몰라.
머리 왔다 머리 와 있다.
에 라스트 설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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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중 막설 막설 막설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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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설중.
나 삥 있어, 나 삥 있어.
Bomb has been planted.
닌자로 돌가라. 삥 까고 우리 설대 붙었어. 그냥 바로 까줘. 그냥 까줘. 설대랑 컨디 까줘. 컨디 컨디.
컨디 컨디 반샷 맞았다.
나이스.
쏘다 쏘다.
니가 해. 쇼다 쇼다.
해줘 올려줄게.
견제했어.
해줘 올려줄게.
기다려봐. 동나 폭 하나 깔게.
야, 보스겠다. 패스 몰라, 패스 몰라, 패스 몰라.
삐롱 칼이야. 삐롱 칼이야 삐롱 칼.
칼 좀.
삐롱 칼이야. 첫 대놓고 봐도 삐롱 칼.
에이빙. 나 떨어졌어 일단.
머리
올려 지금 다시 올려주라.
어, 머리 몰라.
쇼딘이야 그냥.
B롱 계속 클.
B랑 계속 크리지.
아, B롱 클, B롱 클.
쇼포 대기로 간다.
안 보여.
영도 클리어?
나 설대 낚시 지금.
봐줄게.
사운드 난다.
B입구 하나, 난간 밑에 하나. B입구 둘, B입구 둘. 하나, 하나 다운, 하나 다운.
B가 봐.
B 바로 안 올 것 같은데?
나 2층. 나 앵글이거든?
이렇게 할게.
B롱 원스나 있어.
하나 앞쪽으로 당겨봐.
이런 일단 안 보여.
2층이야?
쇼답까지 안 보여.
나 앵글이야, 앵글.
앵록 보자 그냥.
내가 앞으로 갈게.
A만 봐봐 형, 현세 형. 이거 보고 있어. 정면 쇼답 안 보이고.
나 싸우다 그냥 2층 탄다?
내가 알아서 할게. 이제, 1.5, 1.5, 1.5, 1.5, 1.5 다운!
B입구 둘, B입구 둘, B입구 둘, 하나 더.
야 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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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일기
필.
기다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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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
B입구 하나, B입구 개피.
야 니가 1문 간다 1문 간다 1문 간다 1문 간다 1문 간다 1문인 1문인.
1문 갔다, 1문 갔다. 1문에 B입구.
나가지 마, 그냥, 지훈아.
일 거야.
때문에 2층이야, 2층이 아니면 자기다.
2층 모르지?
라플이지.
어 라플 1문 라플.
바닥 스나 개피잖아.
바닥산 개피야. 이게
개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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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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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개끝 피해, 개끝도 피해.
10이야.
바닥 안 보인다.
이렇게 정리 못해?
빠졌나? 꼬리꾸 조심 혹시.
나 폭인데?
다운됐다.
도민 어디야?
나 체크됐다.
Bomb has been planted.
일기스나, 일기스나.
여기, 여기.
기다려봐 지훈아 기다려봐.
나 달방 셌어.
천천히.
라플이 나 봐주는 것 같은데 그냥?
일기야 뭐야.
삐꼬, 삐꼬, 다운. 다운이야.
필,
얘,
이게
필.
같다. 한명 해체, 한번 해보지.
기다려봐 천천히 할게. 지훈이 개끝이야?
아니. 해체 잠깐만.
야 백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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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창. 나 해체할게. 백창.
해체해봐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아, 나 근데 폭 있었는데 1문인 시켜가지고.
기다려봐.
아, 정면 열려있다.
삼박스나?
개급 빠질게. 바닥만 신경 써봐.
홀 사운드.
전면클 전면 빠졌다. 얘 빠졌다.
나 개끝이야?
이제 해줘야 돼. 지훈이 개피야?
아니 개피 아니야.
아, 오케이.
나 일단 백창 쓸게.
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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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순나고 없어?
얘 총기 봤어 총기 봤어. 얘 와봐.
순나고
뭐?
총기 보였다고. 얘 머리 낚시 체크했어.
나가야 돼.
머리끼리 뺐다.
좀 나와 있어, 얘네?
머리 머리 밀었다. 머리 밀었다. 머리 밀었다.
나 삐 뺐다?
머리 한 사운드.
내가 봐줄게.
아
아이고.
머리 세, 머리 세.
쓰리깡에 설때 머리.
까비 이거 존나 아깝다.
Mission failed.
얘네 그냥 개실수했는데.
Red team win.
저 총기 다 보여주고 왔는데. 나 첫 타이밍 한번 나왔다 올게.
삥.
정면 먹었다. 정면 먹고 쇼다.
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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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다 많아? 야, 필 둘. P50에 필.
맞아.
야, 필 둘. 비스트랑 뭐 하나 필이야. 비스트 P50에 뭐 하나 필.
나 그냥 앵글 설게.
총박 같다 총박 같다 총박 같다 총박 같다 총박 같다 총박 같다.
싸우는가? 아니.
나 백창수나 하던가 그냥.
대충 안 돼.
야, 왼벽 사운드, 왼벽 사운드. 격자 다 한다.
일기 쪽 갈게, 내가.
무조건 개주고 올 것 같은데.
패스 몰라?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야, 2층 퓨랑 비스트 투사 반피래.
바닥 일단 안 보여.
삼박 삼박 개구리 쓰나? 빠졌다.
투사 반피.
나이스.
쇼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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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호 쇼답 쇼답.
안 왔어, 안 왔어.
나 간다. 나 빼고 간다.
이런 칼이야? 어.
왼벽 붙어있는 거 슈딩포.
안 왔어. 쇼다 셔.
나 쇼 왔어.
왼벽 다운.
오.
에이, 쇼, 에이, 카라리, 홀, 라스트 홀, 홀.
야, 로로로로로. 야, 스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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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나,
스나다, 스나, 스나.
순하네?
스나, 스나.
순하네. 오, 뭐 순하 좋았네?
다 컸어, 방금.
슈답.
씨발.
홀대가. 나이스.
나이스.
Mission clear.
이랬다 저랬다 좋아하네.
Blue team win.
옆쪽 칠각이야.
아, 붙었다. 쇼 온다. 쇼 온다.
아, 나
슈답 깎게.
쳐도 온다.
그냥 붙었어. 왼쪽 붙었어.
같이 나가자. 지원 뒤치 와봐. 하나, 둘, 셋. 슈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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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에 홀.
둘 하나 더.
나이스.
나이스.
Mission clear. Blue team win.
삐입고, 삐입고 들어왔다, 스나.
이거 돌았다. 아,
이거 할게.
삐입고 둘, 삐입고 둘, 삐입고 둘, 삐입고, 삐입고 둘.
얘 위 노린다. 이거 노린다. 어.
아, 개급 보는 중.
나 삐끗 들어갈게. 천천히 가. 삐끗 들어갈게.
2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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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층
애겠다, 애겠다, 애겠다.
천천히 해, 천천히.
바다 조지커 필, 조지커 필, 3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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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기의 중통.
야, 중통이.
3기의 중통, 조지커 필.
중통 A 쪽 간다, 이거.
조지커 필이야, 설하는 거 조심. 조지커 필인데 받아? 설할 것 같은데? 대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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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대 필.
벙커. 벙커다.
사기 있다.
중통 있어, 중통 안에 있어.
사기
중통
바닥에.
중통도 있다.
몰라.
한 개. 한 개.
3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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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기 싸워줘도 돼. 3기 싸워줘도 돼.
잡아줄게.
아, 뭐야.
다운 다운 다운.
3기랑 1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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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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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끝.
1문 있겠다, 1문 있어.
이거 개끝 낚시다.
Bomb has been planted.
개끝 있대, 개끝 있대.
개끝 낚시 설안에다.
잡아줄게.
댓글 정리하자.
개끝 무조건 있어.
같이 정리하던가.
코팅 해줄까?
개끝 무조건 있어.
잠깐만. 필 잡아줘. 나 필.
나이스.
내가 먼저 현수를 해줄게.
머리 쪽 가지 않을까? 설대 없을 것 같은데 머리 쪽 가지 않을까?
중통설이다. 일단.
과자 있나?
왼벽 조심, 왼벽. 왼벽 체크해봐.
해체로 할래?
얘 컨딘가 보다.
해체로 갈래?
아, 컨디다, 컨디다. 시간, 지훈아.
필이다 이런 거 가야 돼. 내가 찬다.
돌았나?
준호 형이, 아니, 형이.
해야 되나? 아, 할게. 아,
와, 모르겠네.
출발. 와.
설대 있네 근데?
까비, 까비, 까비.
직구 까줘봐.
하나, 둘, 셋.
하나, 한번 였다, 한번 였다, 한번 였다.
야, 하나 더. 둘 더, 둘 더, 둘 더. 빠져, 빠져. 야, 이층기 반피 같은데?
지훈아, 와봐, 총 줄게.
아니, 아니야, 라플 할게.
야, 이 뛴 거 조심해라.
이거 슈다 조심해, 어.
깨끗이야. 아, 나 방 들어갈게, 준호 형. 내가 방 들어갈게.
어.
왼벽, 왼벽 둘, 왼벽 둘.
2층 슛이 안 싸도 돼. 2층 슛이야.
스나 없다. 얘네 스나 없다.
지금, 라스트 지금? 방인지 모르겠다, 이거.
안 뛰었어, 안 뛰었어.
안 뛰었어, 안 뛰었어.
기억자 볼게, 나 이거.
응.
팔방.
저쪽 싸우는 중?
나이스.
Mission clear. Blue team win.
갈만하네, 이 정도면.
이거 설정 치나?
안 쳐, 안 쳐, 안 쳐.
안 쳐요.
안 싸야 되나?
라운드 여유 많아서.
아, 야, A도 건든다.
내가 뱅 칠게, 내가 뱅 칠게, 그냥. B 갈 거야?
응.
대기, 대기.
나 A 간다?
A 간다고? 그럼 우리 바닥 갈게. 지금 엇박으로 와. 내가 신호 줄게.
아, 너 멀어.
내가 간다. 간다. 내가 먼저 갈게. 태화가.
응.
에이, 얘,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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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뽀뽀뽀뽀.
뺐어, 우리 B 안 들어.
다 노포였어. A 투스나요.
올린 거 아니야? 올린 거 조심해. 빙 두 개 왔어.
컴퍼니 거 갈까?
홍준이나 이런 거.
이거 빙 두 개, 빙 두 개 갔어.
컴퍼니
이거 콩콩이 그 맵박으로 인부해서 갈래?
어, 해봐, 그거.
막
노릴래?
하나 까봐.
뭐 이런 걸 수도 있다.
롱 열어놓을게, 일단.
컴퍼니
녹광사, 녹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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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, 녹광, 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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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광.
알았어?
야, 컴퍼니 다운, 컴퍼니 다운, 컴퍼니 다운.
녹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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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광.
컴퍼니 다운이래. 나이스.
나이스.
멀었어. 먹었어. 중통도 안 나온 거 없어.
야, 오른쪽 나와 있어. 주둥이 나와 있어. 나이스.
역자 보고 있어.
나 설대 왔어.
1먹
아, 시간 있어. 천천히 해도 돼. 잘 안 해도 된다.
알아?
설해봐. 쇼 봐줄게, 쇼 봐줄게.
중통 나온 거 없어. 중통 나온 거 없어.
하는 거 폭 봐줘야 돼.
롱설?
쇼 봐줄게.
Bomb has been planted.
됐다, 됐다. 설대.
중통.
운동 하나?
나 중통 보는 중. 야, 니은자 있다, 니은자, 니은자, 니은자!
운동 나와서.
40.
예.
나이스. 야, 버닝
이거 바닥 까는
Red team win.
써도 되는 거 확실하지? 나 버닝 썼는데 방금.
버닝 써도 돼, 써도 돼,
삥 까고 지훈이 오빠가 그냥 B 바닥 내 가자.
예.
삥 까고 그냥 2층으로 하지 마.
디귿자 조심해. 디귿자 조심해.
없어. 공이 점프 빼.
사운드 세지 마봐.
빼고 간다.
그냥 간다? 일기포 까고 뛴다.
나갔어.
야, 5철 올렸다. 5철, 5철, 5철.
안 들어가.
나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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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할 수 있어.
필, 짤!
나이스.
바닥 보고 있어.
또 갔어?
바닥 보고 있어.
받았어.
백창, 백창, 백창!
야,
백창 1문!
예, 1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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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번.
백창에 개끝돌, 개끝돌, 백창에 개끝돌, 개끝돌, 백창에 개끝돌.
빠질게.
바닥
빠질게. 나 빠진다 그냥.
죽었어. 나이스. 철 박았다.
핑이야 핑. 오른쪽 살짝 오른쪽으로.
거기 있으면 돼.
안 보여. 잠깐만. 아, 이거
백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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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창.
시간 버틸 수 있어?
아, 뭐야, 못 박았어.
우리
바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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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,
바닥에
바닥.
바닥, 바닥, 그래, 그래.
앞창이야. 바닥에 앞창이야, 하나. 하나 앞창 좀 늦어. 앞창이 스나야.
하나,
앞창이 스나야.
앞창이 쓰나 앞창이 쓰나 앞창이 쓰나.
어.
근데 오른쪽에서 보여. 창에서 보여. 설, 안.
어, 알아, 알아, 알아.
안 돌 것 같은데. 삐롱 셋 나올 것 같은데.
아니, 지금까지 안 나온 거면 무조건 앵글 있는 거야, 오빠. 무조건 있어요. 무조건 있다. 앵글 앞에.
까비.
아,
이거 시간 딱 보고 무조건 2층만 먼저 째지 잘 본 거야.
까비, 까비.
Bomb has been defused.
거기서 안 보이네?
아 존나 아깝네. 필이란다.
Mission failed.
아 저거 잡았으면 할만했는데.
Blue team win.
아, 근데 이거 진 거 좀 이상하다? 이거 어떻게 졌냐?
나 2층 갈게.
응. 아, 2층 간다고?
응.
아, 내가 먼저 들어갈까? 바닥?
아니야, 내가 라플이 먼저 당기다. 바닥스나 혼자 다 내가 먼저 해줄게.
나 인코스 들어가줄게 그냥. 와리.
아니야, 들어오지 마. 내가 시간 줄게. 안 보여.
어, 페일이다.
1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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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들어간다.
나 페일이다.
얘들.
이거 돼, 이거?
정말 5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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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초.
오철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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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철사.
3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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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초야, 3개, 5초.
3기, 3기, 3기.
3개, 5초야, 3개 까줘야 돼, 이거.
나 못 들어가.
바닥 라플이 폭 없어?
나 폭 없어.
상대 두 대, 상대 두 대, 기억자, 기억자.
아, 격자.
기억자 애매하다.
사기.
1분까지. 3, 4, 1분. 3, 4, 1분.
아, 총 맞았네.
아, 우철 존나 저 끝에서 보네.
처음에 5초이 안 보여가지고.
아,
까비.
열고 천천히 하다가 보면 돼.
Mission failed. Blue team win.
천천히 하다가 바로 열지 말고. 얘네 몇 개 나올 수도 있으니까. 그런 거 아니야?
아, 또 갔다 올게.
설대 뒷강이다, 이거 진짜. 뒷강스나야, 이거.
기다려봐. 아, 씨발, 아바이가 씨발.
뒷강스나거든, 이거?
아, 나 1문도, 1문도, 1문도 나가면 안 돼. 1문도, 쇼 1문도 앞 풀아플이야.
나 철대 쓰나.
빼야돼. 나 사줘야 돼.
나이스.
나이스.
A 설대.
컨디 자, 설대 아니야?
설대.
아, 1mm네.
아, 야, 쓰리카, 아, 1문이랑 개끝 쪽.
아.
1문 개끝 설대.
1문 쳤다고.
타이밍으로 나오는 거.
까비.
Mission failed. Blue team wins.
뭐냐?
정말 잘 주도봐. 정말 잘 주도봐.
가자, 가자, 또 가자.
B 가자, B 가자. 하나다.
일기 조심해.
그럼 B 라플 하나잖아.
일기
정말 잘 주도봐.
애기 폭 까줄게, 들어가자.
아니면 안 되는데?
개끝스 나왔다, 개끝스 나왔다. 개끝스 나왔다.
애기 폭, 애기 개피, 애기 개피, 애기 개피, 개피,
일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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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기. 나이스, 개끝스
삐 하나 없다.
개피, 개피.
나왔어. 설중, 설중, 우리 설중.
A 가봐. A 가봐.
폭폭폭폭폭폭폭폭.
A 빼, 못 빼, 못 빼?
나 A 가고 있어.
앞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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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장. 한 거야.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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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빠질 수 있어, 빠질 수 있어.
빼봐, 빼봐. 우리 A로 와봐, A로 와봐.
나 빼꼼 먹어놨어, 일단.
어, 서로 안 해도 돼. 천천히. 이거 폭 없어. 순한 폭 없다. 라플은 몰라. 쇼딘, 쇼딘.
슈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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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디. 슈디 좋다.
아, 못 가는데,
쇼딘.
1문 나왔다, 1문 나왔다. 다시 들어갔다.
머리 몰라, 머리.
머리 조심해.
머리 몰라, 형. 닌자 사운드 아니야? 닌자 사운드 아니야? 설대 앞 붙은 거 조심.
뚜껑 민다. 민다. 나이스 하나 더.
나이스, 하나 더 조심.
나
하나 더, 하나 더.
이거 하나 더 싸우고 있어, 싸우고 있어.
B 간다, B 간다.
가야 돼.
어, B가도 돼, B가도 돼. 시간 끌어도 돼.
혼자라고 생각해. B야.
나이스.
기다려봐. A 설때 1문, 이제 1문 간다, 1문 간다.
이거 1문.
Bomb has been planted.
나왔다.
나이스.
나이스.
아, 나이스.
Mission clear.
아,
아, 다행이다.
Red team win.
일라 따자, 일라 따자.
아, 다행이다, 씨. 간다?
먼저 갈 거야? 내가 1번 떼줄게.
아, 먼저. 오찰선, 오찰선, 오찰선 왔다, 오찰선 왔다.
나이스! 바로, 바로, 바로!
살한다, 2층 살한다, 2층 살한다, 2층 살.
삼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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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거리.
앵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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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글.
상거리.
오케이, 오케이, 상거리. 포. 아, 포. 아, 상거리 뭐 너무 늦게 들었다.
거리에.
창수 같네.
얘 손 잡았다고? 나와?
창수대.
할때.
1mm.
Revenge shot.
얘 삼거리였다. 2층 앞.
시간 20초?
Bomb has been planted.
어?
와!
어?
Red team win.
역시 개정민!
어?
아니 근데 이거 일단 우리 나중에 말하자 이거.
아, 잘하긴 하네. 가오도 안 보이고, 설대 직강이나 1mm, 컨디션 아, 이거 봤다, 봤다.
나 노려볼까, 그냥?
라플이야, 저거 라플이었어.
봤어?
방금 라플이야.
포, 머리 포.
봐야 될 것 같은데? 그냥 힘으로? 머리,
컨디 체킹, 컨디 체킹. 컨디.
아, 뭐야.
아, 뭐야. 아, 3mm.
아, 머리 맞추고 안 하는 치네?
Mission failed.
어떻게 할래?
Blue team win.
지금 딱 맞추자.
그냥, 아, B 가자, 그냥. 농 열고, 농만 열고, 농만 열고, 그냥 B 가자.
빠르게?
5명 가자, 그냥.
디귿자 조심해라.
2층 대기. 2층 먼저 보여주지 마.
안 보지.
디귿자 하긴 해.
천천히, 천천히.
아, 천천히, 천천히 하자, 천천히 하자, 천천히 하자.
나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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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천천히. 같이 맞춰서 말 맞춰 열어.
나 컨티포 미리 하나 깔게. 기다려봐. 열기 전에 하나 깔게.
못 간다. 컴퓨터?
어.
오케이.
빨리, 빨리 열어야 돼. 다시 빨리 해야 된다.
컨티포 안 맞았어.
바로 돌리.
그러면 열어?
A 올렸을 것 같은데?
나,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녹디 조심해.
보이는 거 없어.
아니, 가자. 2층 가자. 2층 내 가자. 2층 내 가자. 빨리, 빨리, 빨리 2층 내 가야 돼. 2층 내 가야 돼.
나왔다. 30초 남았다.
시간, 시간, 시간 봐.
빨리, 빨리 2층 내 가야 돼. 바닥 엇박으로 와, 그냥.
나 5철 원점 뛸 테니까 여기 앞에 붙어서 가봐. 간다. 하나, 둘, 셋. 안 보이고.
깨끗하게.
개끝스나?
야, 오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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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차리.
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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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기. 아, 사기, 사기.
낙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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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하.
개끝 쐈다, 개끝 쐈다, 개끝 쐈다.
잘한다, 잘한다.
1분의 4, 1분의 4, 1분의 1.
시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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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 설해봐.
2층 살죠, 2층 살죠, 2층 살죠, 2층 살죠, 2층 살, 2층 살.
1, 4, 2.
아, 자기 못 잡았어.
아니, 바닥 쏘라지, 대박아, 사기라니까.
아, 야.
3기도, 3기도.
상기도.
아, 이거 존나.
이거 아깝다. 나 개끝도 따주는데.
Mission failed. Blue team win.
곤란해.
아, 네.
아, 총알이 다 잡았는데. 와, 다 필인데. 진짜 리얼.
이거 뭐 할래, 뭐 할래?
뭐야, 이거?
뭐, 우리 블루야? 뭐 하는 거야? 바로 하는 거야?
이대로 하는 거 같은데?
야, 막, 할래?
곤란한데?
태혁이 뭐 하고 싶어? 기순아.
어, 피콘 먹어?
아니, 조금 맞아. 정말 킬라?
이런, 난간 낙하했다, 삐까스나에. 난간 낙하하고 삐까스나였다. 금방.
아, 똑같네.
나 실각에서 한 발 쏠게.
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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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스 따길이야.
2층 하나 더, 2층 하나 더, 2층 하나 더, 2층 하나 더. 앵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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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글.
따길이야.
앵글 하나.
따길.
앵글, 앵글, 라플, 앵글, 라플, 앵글, 라플.
천천히 하면 된다. 비스 삐다, 천천히.
애기 다운, 애기 다운. 앵글, 앵글, 낙하, 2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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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기. 싸우자, 싸우자. 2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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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, 핑. 나 핑 맞았어.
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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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안 보여?
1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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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기, 2기. 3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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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기.
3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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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기. 지금 3기.
천천히.
천천히 할게.
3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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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기.
싸우지 마.
하나 몰라?
몰라, 몰라, 몰라.
3기랑 1기, 3기, 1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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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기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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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강도 싸워줘야 돼.
여기.
1기 다운.
나이스!
아,
아, 다행이다. 씨.
아, 침 마른다.
아, 힘들어.
아, 미친 쭉 원점 뛰네, 저 새끼.
오우.
아, 아니, 아, 씨.
끝.
아, 진짜.
아니, 야, 이게.
You're a superhero.